왕복 6시간이 걸리는 먼 거리에도 결석 한 번 하지 않았던 소년. 일제 치하에서도 나라를 되찾게 되리라는 믿음으로 공부에 매진했던 소년은 바로 한화그룹의 창업자 현암 김종희 회장입니다. 학창시절 김 회장은 책을 한 번 잡으면 끼니도 잊을 만큼 집중력이 좋아 공부를 곧잘 했는데요. 의협심도 강해 한국 학생들을 핍박하던 일본 럭비 부학생 4명을 단숨에 제압한 일화로도 유명합니다. 1942년 20살 청년이 된 김 회장은 당숙의 소개로 조선화약공판에 취직합니다. 끈기와 열정으로 똘똘 뭉쳐있던 그는 채 1년이 지나기 전에 사내 입지를 확고히 하며 상사의 두터운 신임을 얻었죠. 광복 후엔 38선 이남 31개 화약고 전체를 관리하게 됐습니다. 이때 뜻하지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총무부 직원이 회사 창고 안에서 돈이 될 만한 물건을 모조리 빼돌려 도망간 것. 김 회장에겐 다이너마이트 3.7톤만 남게 됩니다. 하지만 조국의 화약계에 이바지하겠다는 소신을 가진 그에겐 위기도 기회였습니다. 남은 다이너마이트를 들고 미군 공병대 화약 담당 스미스 대위를 직접 찾아가 공급 계약을 따내며 위기를 극복했죠. 그렇게 미군 화약공판의 정식 관리인 자격까지 얻었지만 이내 한국전쟁이라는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다행히 스미스 대위와의 인연이 다시 기회를 만들어주는데요. 미군이 김 회장에게 미 8군 병참기지의 화약 관리를 맡긴 것. 전쟁으로 화약 수요가 늘어나자 한 지인이 김 회장에게 달콤한 제안을 합니다. 화약 외에 다른 물품도 팔아 큰 이익을 보자는 것. 하지만 김 회장은 이를 이런지하에 거절했습니다. 화약으로 최고가 되겠다는 소신과 맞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후 화약에 대한 그의 소신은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김 회장은 아무도 나서지 않던 화약공판 공개 입찰에 나섰고 1952년 한화의 전신인 한국화약주식회사를 설립했습니다. 1955년엔 폐허가 된 인천 화약공장 복구 사업을 맡았는데요. 직접 일본으로 건너가 설계도를 찾아내 복구에 성공, 1956년 아시아에서 일본에 이어 두 번째로 다이너마이트를 자체 생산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소신에 따라 화약계에 큰 업적을 남긴 김 회장은 이후 기계공업, 석유화학, 식품, 관광 등 사업을 다각화하며 승승장구합니다. 하지만 1977년 이리역 폭발사고라는 뜻밖의 재난을 만나 일생일대의 위기에 직면하죠. 전 국민의 비난이 쏟아지는 상황. 김 회장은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피해 보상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진심이 담긴 태도에 여론은 조금씩 진정됐고 김 회장은 다시 한번 경영에 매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어진 뼈를 깎는 노력으로 한국화약그룹은 2년 만에 국내 10대 기업과 세계 500대 기업 393위에 올랐죠. 김종희 창업회장이 위기마다 일어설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업에 관한 한 누구보다 뚜렷했던 소신 덕분이라 생각되는데요. 지금 위기에 봉착했다면 소신대로 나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열릴지도 모르니까요.